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필수학 중일 이 권 일 차 방정식 이십삼 강 들어갑니다. 자, 이십삼 강은 일 차 방정식의 활용 네 번째 되겠습니다. 이번엔 나이 계산 문제입니다. 자, 나이 계산 한번 봅시다. 자, 내용을 한번 읽어볼게요. 나이에 대한 방정식 구하기. 자, 아버지 아들은 매년 한 살씩 나이 먹죠. 남, 아빠가 한 살 먹는데 나는 뭐 두 살 먹는다? 어, 싸가지 없이. 그건 안 됩니다. 아버지 한 살 먹으면 나도 한 살. 그죠? 똑같이 먹습니다. 그 X년 후에는 똑같은 현재 나이에 X세만큼 똑같이 나이가. 아버지 한 살 먹으면 나도 한 살. 아빠 두 살 더 먹으면 나도 두 살 더 먹고. 아빠 두 살 먹는데 이, 뭐, 네 살 먹다 그러면 언젠가는 아빠가 보다 시가 추월하겠네. 그제? 말도 안 돼. 같이 먹는다는 거 기억하세요. 그 다음, X년 후의 나이. 아, 현재 나이에서 X만큼 더한다. 이거 기억하시고요. X년 전의 나이는 현재 나이에서 뭐예요? 삼 년 전이면 빼야 되겠죠? 삼 을, 삼 년 후 그러면은 뭐 더해야 되겠죠? 그래서 당연한 겁니다. 이거 기억하시고요. 자, 갑시다. 이 번. 현재 아버지의 나이가 A세이고, 그 다음 현재 아들의 나이가 B세라고 하면 X년 후에는 아버지가 몇 살? 아버지가 A, 그죠? 아들이 B였습니다. 아빠가 다섯 살 더 먹으면 나도 다섯 살 더 먹으면 됩니다. 똑같은 나이를 먹어야 합니다. 그죠? 자, X년 전에는 아빠 나이에서 오 년 전이다 그러면 마이너스 오 빼고 나도 어떻게 된다? 아들도 마이너스 오 빼야 됩니다. 오 년 전에는 X만큼 빼시면 되겠습니다. 나이를 먹었다 플러스 X년 전이다 마이너스 기억하시고 문제 갑니다. 자, 쌤이 두 번 읽어드립니다. 잘 보시면서 문제를 파악하세요. 자, 갑니다. 다음을 구하시오. 현재 아버지의 나이는 사십팔 세이고 아들의 나이는 십사 세입니다. 아버지의 나이가 아들의 나이의 두 배가 되는 것은 몇 년 후인가? 다시 갑니다. 현재 아버지의 나이는 사십팔 세이고 아들의 나이는 십사 세이다. 아버지의 나이가 아들의 나이의 두 배가 되는 것은 몇 년 후인가? 몇 년 후인가라는 거는 플러스 가야 되겠죠? 뭐가? 플러스 X 몇 년지 몇, 다섯 살인지 여섯 살 모르니까 플러스 X만큼 나이를 먹을 겁니다. 자, 그렇게 감을 잡으신 다음에 문제를 풀어가겠습니다. 준비되셨으면 갑니다.
자, 현재, 현재 아버지는 몇 살? 사십팔 세시고, 그죠? 나는 아들은 몇 살? 십사 세입니다. 이렇게 아버지 사십팔 세, 아들 십사 세. 근데 몇 년 후인가 그랬더니 나이가 먹었어요. 몇 년 후 X만큼 더해지고 아들도 똑같이 X만큼 더해져. 음, 그래서 똑같이 먹었는데 아버지의 나이가 아들의 나이 몇 배? 두 배. 아들의 두 배. 아들에다가 얼마? 곱하기 일을 해야 되겠죠. 아들의 두 배니까. 그러면 같아진다. 아버지의 나이가 아들의 나이 두 배가 되는 것은 언제냐? 두 배가 됐다는 건 그 사이에서 같아지겠다 그 얘기죠. 일단 아버지의 나이는 얼마인 걸 아십니까? 사십팔 더하기 X. 그렇죠. 이렇게 쓰신 다음에 아들의 나이도 똑같이 나이를 먹었는데 이거에 두 배가 됐다. 두 배를 해야지 아들의 나이에 두 배를 해야지 같아진다 그 얘기니까 이렇게 식을 쓰실 수가 있겠습니다. 오케이. 되신 다음에 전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X 어디로? 오케이. 숫자 어디로? 오케이. 이렇게 오셨습니다. 그래서 마이너스 X 요거 빼셨더니 마이너스니까 X가 얼마? 이십. 그 얘기는 뭐야? 이십 년 후에는 이십 년 후에는 어떻게 된다? 음, 아버지의 나이는 아들의 나이의 몇 배가 되겠다? 두 배가 되겠다. 그 말씀입니다. 오케이? 어, 다시. 자, 봤더니 이거 뭡니까? 아, 풀어봤어요. 그랬더니 몇 년 후이니까 이십 년 후 답은 나온 겁니다. 이십 년 후, 이십 년 후. 그래서 두 배가 돼서 이십 년 후에는 뭐가 된다? 그렇지, 두 배가 된다. 그 얘기고요. 얘는 뭡니까? 음, 검산이네. 검산. 검산은 각자 알아서 하시기 바랍니다. 오케이. 자, 수고하셨습니다. 다시 한번 봅니다. 정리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. 자, 나이. 나이. 아버지가 X 다섯 살 먹으면 나도 다섯 살 더 먹는다. 그죠? 그래서 아버지가 세 살만큼 나이를 먹으면 나도 세 살만큼 나이를 먹는다. 그죠? 삼 년 전에는 어떻게 된다? 그렇지. 마이너스 삼을 이렇게 해준다. 자, X년 후의 나이는 어떻게 한다? 플러스 X. X년 전에는 마이너스 X 이렇게 해준다. 오케이. 같이 더하면 같이 더하고 같이 빼면 같이 뺀다. 누구를? 몇 년인지 모르니까 X를 같이 더하면 같이 더하고 같이 빼면 같이 뺀다. 나이. 자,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